안녕하세요. 차파입니다. 25년 5월 7일 새벽 1시 15분. 관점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분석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저께 관점은 여기를 뚫리는 거를 보고 싶다. 그 다음 반등 자리는 뭐 요쯤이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온다 그래서 잡을 것 같진 않고 또 한번 저점을 갱신하면 divergence가 아마 컨펌이 될 것이다. 좀 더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서는 단기 하락 추세의 돌파와 그 다음에 장기 하락 추세의 돌파가 그 관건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돌파했을 때 잡는 것이 현명하다. 그래서 저는 어저께 여기에서는 좀 올라오길래 기다렸고 내려왔을 때 반등을 하고 나서 여기 하락 추세의 돌파는 굉장히 좋은 롱자리였습니다. 즉 어제랑은 관점이 변함이 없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보시는 꽤나 오래된 뭐 며칠 정도죠. 며칠 정도의 하락 추세를 지금 현재로서는 돌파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저점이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여기 저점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후에 올라가는 상승은 최소 0.5나 618까지는 상승분을 열어놔야 된다. 즉 그 위치를 파악해 본다면 아마도 0.5 구간이나 618 구간인 95,600부터 96,100달러까지는 요 상승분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후에 여기에서 재차 올라갈지 아니면 되돌림으로 떨어질지는 이때 판단을 내리면 된다 였습니다. 역시나 관점 변화는 없고요. 아직까지 제 관점대로 흘러가고 있어서 딱히 변화는 없지만 여기 자리에서 제대로 된 좀 분석을 한 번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